오늘의 히든 종목 역시 제2의 진원생명과학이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진원생명과학만큼 가겠죠. 그리고 삼상도 이미 승인이 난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 저항선을 돌파해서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술 수출 계약을 맺으면서 파트너사가 IPO에 성공하면 이 지분이 최대 13.5%까지 될 수 있고요. 치료제에 있어서는 단연 우리나라에서 탑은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난희입니다. 백신, 진단키트, 치료제 관련 종목들 정말 많이 주가가 올라갔다가 빠지는 거 보니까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들어갈 자리가 좋은 종목들이 좀 눈에 보이거든요. 그런 종목들을 놓치는 것도 저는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원생명과학 오늘 올라간 거 보셨죠? 오늘의 히든 종목 역시 제2의 진원생명과학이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몇 달에 걸쳐서 이미 올라가고 있었고요. 진원생명과학 정도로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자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치료제 관련 종목인데 역시나 진단키트, 백신보다는 치료제 쪽이 모멘텀이 가장 살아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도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모르겠는 분들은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방송 시작할게요. 7월부터 거리두기가 완화가 되는데 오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이 상태로 거리두기가 완화가 되면은 훨씬 더 퍼질 것 같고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확진자 발표된 게 794명입니다. 홍대에서 원어민 강사가 방문했던 술집에서 집단 감염이 되기도 했죠. 그리고 글로벌 팬데믹 이후에 새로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 이게 특히 강하다고 하죠. 델타 플러스 전파력이 2.7배 정도라고 합니다. 델타 플러스는 처음 발견된 인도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92개국으로 확산이 됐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피해가 크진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 19일 기준 190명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영국 상황을 보면 백신 1차 접종으로는 이 델타 플러스를 33%만 예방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우리 또 이제 거리두기가 완화가 되는데 이 델타 플러스가 지배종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백신을 접종을 했는데도 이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없는 건지 이게 아마 많이들 궁금하시죠. 그래서 확률로 한번 살펴보자면 화이자는 그래도 좀 높은 편이에요. 알파형 바이러스 요 정도, 그리고 베타형, 델타형. 근데 우리나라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접종을 한 아스트라제네카는 알파형은 그래도 예방 효과가 70%가 넘는데 베타형 바이러스 10.4%, 델타형 바이러스 59.8%, 마찬가지로 얀센도 60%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다른 나라들 봐도요, 확진자는 줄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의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치료제, 진단키트, 그리고 백신 관련 종목들 저는 지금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모멘텀이 가장 살아있다고 할 수 있겠죠. 글로벌 팬데믹이 덜 확산되려면 백신 접종도 물론 중요하지만 확진자를 얼마나 빨리 치료하는지도 중요하겠죠. 이런 면에서 보자면 주사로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역시나 태블릿 형태의 경구용 치료제로 치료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타미플루가 되지 않을까. 지금 세계적으로도 이게 바로 추세예요. MSD가 개발 속도가 가장 빠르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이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선두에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경구용 치료제 개발에 3조 4천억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신 개발 때와 마찬가지로 치료제에 대해서도 임상 단계를 좀 신속하게 진행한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올해 안에 첫 경구용 치료제가 제품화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본다고 합니다. 지금 화이자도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하는 업체가 셀트리온을 치료제에 있어서는 좀 넘어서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 중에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진원생명과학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많이 올라왔을 때 47,550원까지 갔기 때문에 쭉 빠지고 나서 이 가격을 뚫어내지 못할 거라고 예상하신 분들 많으셨겠지만 자회사의 가치가 부각이 되면서 올라온 것도 있고요. 오늘은 49,600원, 그러니까 47,550원을 드디어 뚫어냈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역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면 오늘 이 종목이 올라간 게 진원생명과학의 경구용 치료제가 동물 실험에서 유의성이 확인이 돼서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경구용 치료제에 있어서는 단연 우리나라에서 탑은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제 이 종목 공개하겠습니다. 먹는 치료제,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가려두긴 했는데 오늘의 히든 종목인 이 회사가 지금 선두에 있습니다. 경증 환자 300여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이 끝나서 자료 분석 단계에 있고요. 아마 7월 중에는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진원생명과학만큼 가겠죠. 그리고 삼상도 이미 승인이 난 회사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은 경구용 치료제 임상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 회사긴 한데 그 외에 또 어떤 모멘텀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기술 수출 계약을 맺으면서 계약금으로 지분 5%를 받았는데 파트너사가 IPO에 성공하면 이 지분이 최대 13.5%까지 될 수 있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은 당뇨 이쪽을 좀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도 어떤 종목인지 잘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 하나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까지 진행된 소송에서 합의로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는 리스크가 해소가 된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오늘의 히든 종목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주가가 정말 많이 올라갔다가 쭉 이렇게 빠진 종목입니다. 근데 3월 초를 기점으로 이 종목이 조금씩 계속 올라와요. 3월 초만 하더라도 12만 원 선이었는데 지금 17만 원대에 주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진원생명과학만큼은 못 갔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그렇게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 16만 5천 원 선이 저항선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딪히면 내려왔었는데 6월 23일 수요일에 강하게 뚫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 저항선을 돌파해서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저항선이 지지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딪힌다고 하더라도 밑으로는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경구용 치료제에 있어서는 정말 단연 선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진원생명과학만큼 올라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3월부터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던 종목이고 이제는 소송에서 합의가 되면서 리스크도 해소가 된 종목입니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성함만 문자로 보내드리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